우리 조카들이 집에 왔는데 내가 용돈도 못 줬어요. 야, 오죽했으면 내 여동생이 용돈 좀 주라고 얘기했을 거야. 내가 지갑을 안 갖고 왔는데 집에 지갑, 지갑에 돈이, 지갑에 돈이 어디야? 이거밖에 없더라고요. 야, 근데 애, 애들이 두 명 왔단 말이야. 하... 요즘에 한 오만 원짜리는 줘야 돼요. 이만 원, 삼만 원. 좀 그렇지. 좀 가오 떨어지잖아요. 이건 줘도 욕먹는 거예요. 요즘 애들 한 오만 원짜리는 줘야 돼요. 저 초등학생 아니면. 근데 내가 요즘에 이 뭐 성공한 게 없단 말이에요. 나도 맨날 놀고 있는데 뭐 나가도 별 볼 일 없고 그런 실정이에요. 새 칸막이를 써보자. 처음엔 대충 만들어가지고 막 이어 붙이고, 얘도 이어 붙였구나 옛날에. 막 본드로 붙이고 막 그랬는데, 제가 이 공구통 이 주문 제작 받아가지고 만드는 김에 이제 제 것도 요번에 새로 만들었어요. 전에는 이렇게 허접하게 다녔는데 막 대충 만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땜빵하고 막 이랬는데, 처음 만든 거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는데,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누수탐지할 때 자꾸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는 건 정말 시간 낭비라고요. 내 체력 깎아먹지, 힘들지, 시간 많이 걸려가지고 막 이틀 하게 되고 그런다고요. 저는 진짜 이틀 안 해요. 아, 아주 드물어요. 제가 한 십사 년 동안 수도 없이 겪으면서 아, 한 번에 올라갈 때 어떤 공구가 필요한가 그 연구를 많이 했는데, 뭐 제 방법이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누수탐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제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 참고해서 갖고 다니시면 아마 제 생각에 차에 왔다 갔다 하는 거를 한 열 번은 난 줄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만약에 사 층이라고 치면 엘리베이터 없는 사 층, 아, 한 시간은 줄어들 거예요. 내 일하는 시간이. 자, 그러면 어떤 공구들을 기본적으로 무조건 들고 올라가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레가 스패너 두 개에다가 로보스타 스패너인데 작은 거. 딱 요거면 웬만하면 다 돼요. 내가 원하는 곳에. 그리고 더 큰 거는 차에 있어요. 제가 원래 첼라 두 개 가지고 다녔는데 지금 하나밖에 안 보이네. 하도 일을 안 했더니. 자, 첼라. 자, 넣고. 항상 세워져 있어야 돼요. 눕혀 있으면 못 찾아요. 이제 망치, 미제, 미제 무진동 망치 뭐 이쪽에다 넣는다든가, 호미, 호미 넣고, 칼, 일부러 긴 거 사는 거예요. 찾기 좋으라고. 뭐 칼은 여기다 넣는다든가. 뭐 항공가위라고 전지가위라고 부르는데 이걸 왜 갖고 다니냐면 이거 자를 때 최고거든요. 그냥 한 방에 잘리니까 이렇게. 아, 오로지 이 용도예요 이건. 아이, 저로 들어가 버렸네.
이게 진짜 좋은데 이거는 나, 저기 난방배관 땅 파면 이 와이어 메쉬 자르는 건데, 그 난방배관 그 묶어놓는 거 있잖아요. 전에는 이거 들고 다녔는데 이거보다 이게 한 두 배는 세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빼버렸어요. 자, 이거 이건 알리에서 산 거고 밑에 설명란에 다 있어요. 어디서 사는지. 자, 이거 이제 노미 드라이버. 근데 이거보다 짧으면 좀 안 좋아요. 차라리 이 정도 길이는 돼야 돼요. 한 사백삼십 밀리미터 정도 되네요. 이거보다 짧은 거 쓰시는 분들 있는데 이건 좀만 하다 보면 이제 땅 좀 요만큼 파면 이제 짧아서 힘들다고요. 그러니까 짧은 거보다는 이 정도 되는 게 좋고, 네, 에이콘 가위 중요한 거. 에이콘 가위는 저는 두, 아, 두 개를 가지고 다녀요. 혹시 이빨 나갈까봐. 그 다음에 에이콘 윤활유 여기다 넣고, 아, 록타이트 오십오, 어, 스텐 배관이나 이런 데 감을 때 쓰려고. 주름관 커터기, 뭐 주름관 커터기 가끔 쓰니까요. 여기다 놓고, 이제 타지마 헤라. 왜 하나밖에 안 보이지? 아, 원래 두 개 가지고 다녔는데 하, 하나는 요만한 거, 이, 얘는 좀 넓잖아요. 이제 마루가 좀 좁은 거는 작은 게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이거 타지마 헤라 두 개, 두 개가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고무망치, 아, 고무망치 두 개인데 왜 하나밖에 안 보이네? 이 두 개 가지고 다니는데 경질 하나 안 보이네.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 얇은 거 하나. 아, 이거는 내가 안 갖고 다니는 이유가 이건 때릴 수가 없잖아요. 뭐 때리면 금방 망가지니까. 이거 때릴 수 있는 거 하나. 가위, 쪽가위, 가위 중요하죠. 십자 드라이버 긴 거, 이거 왜 필요하냐면 그 아파트 그 하부 카바 십자 풀려면 이 긴 게 필요하다고요. 저 구석진 데 있다고요. 하부 카바가 이렇게 두꺼우니까 십자 드라이버 긴 거. 좀 더 편하게 풀려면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요. 긴 거. 그래 하부 카바 밑에 이걸로 푸는데 정 안 될 때는 손으로도 풀어야 되니까 이거 가지고 다닙니다. 사인펜 알리에서 산 거, 긴 거, 표시하기 좋은 거. 사인펜, 실리콘 헤라 넣고, 이제 압력 거는 거, 에이콘, 주름관용, 그리고 수도꼭지에 박을 수 있는 거 해서 가운데다가 넣고, 난방배관용은 차에 실려 있고, 뭐 난방은 많이 안 새니까. 그 다음에 테프론 테이프 뭐 대충 이렇게 넣고 다니고, 그라인더 날 오 인치, 사 인치, 삼 인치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넣어놔야 어디 안 도망가고 금방 찾아요. 그 다음에 줄자 넣고, 그 다음에 빼빠, 빼빠도 중요해요. 빼빠도 요만큼 굵은 거 넣어놓고, 이거는 저기 타일 저기 다듬을 때 치는 거, 정, 제가 연탄집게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깊숙한 곳 음, 그거고, 그 집게고. 그다음에 이거는 싱크대 밑에 나사 한번 풀 때 여기다 껴가지고 돌리는 거예요. 도저히 뭐 다른 걸로 안 될 때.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넣고요. 이제 전동 드라이버 넣고, 그 다음에 후레쉬 넣고, 그리고 그라인더 넣고. 제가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. 이걸 한 번에 처음에 들고 간다고요. 이게 무게가 어떻게 되냐면, 자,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오바네. 이게 몇 킬로짜리길래 오바지? 아, 이게 십오 킬로그램짜리 저울이네요. 십삼 점 백팔십오 그램. 얘 두 개를 올리면 간신히 십오 킬로그램 좀 넘네. 아, 그럼 참 이거 하나 차이로 이거까지 하면요 십오 점 오 킬로그램. 한 번에 들고 올라가면 일하다가 뭐 전동 드라이버 어딨냐, 뭐 그라인더 있냐 없냐, 뭐 빼빠 있냐, 뭐 그런 일이 없어진다고요. 그냥 한 번에 다 된다고요. 거의 어지간하면 이제 그러다가 뭐 특수한 게 필요하면 이제 차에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정도는 들고 다녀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은 허구한 날 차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요. 힘들잖아요. 시간 버리고. 자, 이렇게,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면 장점이 위에서 다 보인단 말이에요. 어디에 있는지. 내가 공구를 뭐 잃어버렸는지 안 잃어버렸는지 금방 눈에 띈다고요. 이거는 십삼 밀리미터 스패너인데 가끔 그 세면대 뛸 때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일부러 매달아 놓은 거예요. 밑에 깔려 있으면 찾기 힘드니까. 이거는 뭐냐면 만약에 동파이프 깨끗하게 할 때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되는 거예요. 빼빠 대용이에요. 이것도 알리에서 내가 산 건데, 조그만 거는 이렇게 케이블 타이에 묶어 놓으면 안 잊어먹을 수 있지. 이거는 십 밀리미터 자동 스패너. 어쩌다 한번 십 밀리미터도 필요하니까. 자, 요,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제 공구함은. 이상입니다. 뭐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